안녕하세요. 좋은 아침 티비입니다. 오늘은 바다에 핀 연꽃이라고 하는 연화도에 왔습니다. 여기는 통영 여객선 터미널입니다. 저는 아홉 시 삼십 분 배를 타고 연화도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약 한 시간 정도 소요되고요. 나올 때는 다섯 시 오 분 배를 예약해 놨는데 트레킹이 빨리 끝나면 그 앞배인 세 시 오십 분 배를 타고 나올 수도 있습니다. 배에 타자마자 매 냄새가 아주 심합니다. 이제 연화도 다 와갑니다. 요즘 기름값 많이 올랐죠. 배 역시도 기름값 때문에 매달 매달 유류 할증료가 붙는다고 합니다. 물론 배삭에 포함되고요. 그리고 연화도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마을버스가 생겼다고 합니다. 출렁다리까지 운행된다고 하네요. 요금은 천 원이고요. 배 시간에 맞춰서 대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연화도 다 와갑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다리는 연화도와 우도를 잇는 보도교입니다. 해상에 있는 보도교 중 가장 긴 다리입니다. 선착장에 내리면 바로 앞에 카페가 있고요. 우도는 좌측으로 가야 되죠. 이 데크 계단을 따라서 올라갑니다. 저는 연화도를 가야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해서 저기 끝에 보시면 연화도 어촌계, 그 옆에 보시면 정자가 보이죠. 정자 옆에 데크 길이 있습니다. 저쪽으로 가야 합니다. 환상의 섬 연화도 트레킹하러 가실까요? 바로 앞에 보도에 길 표시를 해 두었네요. 어, 직진하면 연화사와 출렁다리를 도로 따라서 가는 길이죠. 우측은 A코스 등산로입니다. 이쪽 길을 따라서 쭉 가죠. 화장실은 연화도 터미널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연화항에서 약 이백 미터 정도 걸어왔고요. 보시면 연화봉까지 일 점 삼 킬로미터입니다. 어, 그 옆에 등산 지도가 있네요. 오늘 코스는 연화항을 출발해서 A코스로 올라 연화봉, 보덕암, 전망대, 출렁다리에서 포장길을 따라 연화항으로 돌아오는 코스입니다. 시간이 남을 경우 바로 옆에 있는 우도도 들릴 예정입니다. 우도는 끝에 있는 목섬과 구멍섬을 구경하고 다시 연화항으로 돌아오는 코스입니다.
섬은 조금만 올라와도 탁 트인 조망을 보여줍니다. 이게 섬의 매력이죠. 바로 앞에는 지금 보도교죠. 아주 오래된 이정표입니다. 연화봉까지 일 점 이 킬로미터네요. 앞에는 제트스키 타는 분들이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벌써 여름이 온 것 같습니다. 연화봉으로 오르는 오르막길 경사가 어려운 수준인데요. 약 사백 미터의 어려운 구간을 올라왔습니다. 한쪽에 펼쳐진 바다의 풍경 좋습니다. 섬이나 육지나 같은 나무고 같은 흙인데 섬에 오면 그 느낌이 참 많이 틀린 것 같습니다. 무엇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아마도 탁 트인 바다를 보며 걷는 이 기분이 남다른 것 같습니다. 오르막길이 힘들었다고 이렇게 쉬어가라고 쉼터도 있네요. 바로 위가 연화봉이죠. 쉼터 앞에 있는 이정표입니다. 연화봉 사백 미터, 오 층 석탑 팔백 미터네요. 봄이 제대로 왔나 봅니다. 땅에서 봄의 냄새가 나고 있네요. 찌릉내 비슷한 냄새 있죠. 그 냄새가 납니다. 연화봉에 도착했습니다.
At this moment, it's time to tell where we should go. But how can I be sure?
연화봉에 있는 이정표죠. 옛날 이정표입니다. 정상석은 바로 앞에 있거든요.
So, to say we know it's real, something to put belief in.
연화봉 이백십이 점 이 미터입니다. 정상석 뒤쪽에 보시면 연화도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용머리 해안이 보이죠.
Pretending land was our home, couldn't embrace the
어우, 정말 장관입니다. 그리고 길 따라서 쭉 가다 보면 저기 맨 끝에 있죠. 저기까지 갈 수 있습니다. 이제 옆에 데크 계단을 따라 내려가면 됩니다. 연화봉까지는 중간에 약 사백 미터만 어려운 구간이죠. 나머지는 보통과 쉬운 길입니다.
Couldn't embrace the notion that we were meant for something more, something beautiful.
데크 계단을 내려오면 바로 앞에 돌담으로 된 집이 보입니다. 연화도인 토굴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가 토굴인데, 토굴 글쎄요, 일단 안을 한번 볼까요?
위에는 연화도인 토굴이었죠. 밑에는 사명대사 토굴이라고 하네요. 용머리 해안 정말 절경입니다. 꼭 한번 오셔서 이 모습을 보시기 바랍니다. 계단 바로 밑에 토굴이죠. 토굴에서 조금만 내려오면 길이 나 있습니다. 이쪽으로 가도 되고요. 아니면 밑에 보시면 포장길 있죠. 이쪽으로 가셔도 됩니다. 나중에 만나게 되거든요. 섬의 매력은 이런 것 같습니다. 이쪽을 봐도 바다고요. 이쪽을 봐도 바다죠. 이제 사거리 갈림길입니다. 여기서 보덕암 갔다가 다시 올라와서 앞에 길 있죠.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보덕암 가는 길 시들은 동백이지만 아직 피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보덕암 해우소거든요. 어느 분이 올리셨는지 모르겠는데 창가에서 보는 용머리 해안이 그리 보기 좋다더라고요. 남자 화장실보다 여자 화장실 모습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앞에는 보덕암이고요. 보덕암 규모가 꽤 크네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해수관음상과 용머리 해안의 조화가 정말 아름답습니다. 아기자기한 유채밭도 꽤 좋은데요. 다시 갈림길로 돌아왔습니다. 석가여래 진신사리탑 이십 미터네요. 출렁다리 곧장 지름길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Steady on the hand, fly home, sweet home, where the saucers
사리암에서 바로 내려오면 앞에 벤치가 있습니다. 식사하기 딱 좋네요. 어우러진 용머리 해안도 정말 비경입니다. 여기는 쉼터 가는 길이 있고 이쪽으로도 길이 나 있는데 보통 이쪽으로 많이 다닌 것 같습니다. 앞에 리본도 많이 걸려 있고요. 쉼터라고 적힌 곳은 저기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딱히 쉴만한 자리가 없네요.
이제 포장길과 만났습니다. 여기서 우측으로 가야지 용머리 해안이고요. 좌측은 용머리 해안 갔다가 포장길 따라서 연화항까지 가는 길입니다. 이정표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출렁다리 일 킬로미터 남았네요. 출렁다리 가는 길 청실전망대라고 있네요. 갔다 가볼까요? 길이 난해합니다. 잡목이 많이 자라 있고요. 돌도 많이 쌓여 있습니다. 다시 돌아 나왔습니다. 그리고 섬여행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섬은 여름에는 최악이죠. 거의 대부분 땡볕 구간이 많습니다. 그리고 섬이다 보니 물도 없습니다. 그래서 보통 섬은 봄이나 가을, 겨울이 가장 여행하기 좋은 계절이라고 생각합니다. 출렁다리 가는 길 뒤돌아본 모습입니다. 맨 위가 연화봉이죠. 바로 아래 해식굴이 곳곳에 있습니다. 이 비경도 정말 멋진데요. 중간에 보덕암 보이죠. 나중에 한 번 더 옵니까?
저 버스 마, 마을 버- 내려가시면 버스 정류장 있습니다. 버스 전화, 그 보면 전화번호 있습니다. 그 버스 정류장 안에 보면.
아, 전화면 사장님이 오시네요.
예, 예.
아, 고맙습니다. 포장길 따라오다 보면 다시 산으로 가는 갈림길이 있습니다. 출렁다리 삼백 미터, 그리고 뒤쪽에 어디 갔노? 뭐라 되어 있죠? 대바위 오백 미터네요. 대바위 가는 길, 여기도 멋진 바위들이 있네요. 여기 경치 정말 좋습니다. 맨 위에 연화봉, 바로 밑에 보덕암, 보덕암 밑에 병풍처럼 둘러쳐진 암벽들, 정말 장관입니다. 그리고 또 쭉 밑에 이렇게 보시면 바로 앞에 있는 바위들, 어우, 정말 특이합니다. 특히 왼쪽 맨 밑에 바위 하나 솟은 바위 있죠. 어마어마합니다. 영상에는 아주 작게 보이는데 직접 보시면 저 규모가 어떤지 짐작이 갑니다. 대바위 가는 길 두 번째 조망터입니다. 어우, 바로 앞에 진달래가 펴 있네요. 활짝 폈습니다. 다 폈네요. 아우, 여기 바위도 좋고요. 이 뒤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오, 오, 저기 멀리 보덕암도 보이고요. 계속 볼까요? 아, 제가 용머리 해안 쪽에 와 있죠. 지금 보시는 건 연화봉 쪽입니다. 아, 정말 멋집니다. 또 바로 밑에 제가 조금 전 보여드렸던 하나 서 있던 바위, 그 바위가 저 바위네요. 그런데 이쪽은 조금 위험합니다. 항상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대바위라고 하는데 정확하게 대바위가 어딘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철계단 옆에도 꽤 괜찮은데요. 자, 어우, 저기 뒤에 지금 보시면, 차, 아, 오늘 바람 많이 부네요. 정말 멋집니다.
The perfect summer is over in a flash and you're on your way. Somebody near.
연화도의 모습을 보면 남쪽 방향은 우뚝 서 있습니다. 육지 쪽으로 이동할수록 완만하게 내려앉았죠. 여기는 암벽들이 옆으로 평탄하게 누워있는 형태입니다.
But my heart
용머리 해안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전망대입니다. 바닷물 색깔도 아주 진하고 파랗습니다. 이러다 우도 못 가겠는데요. 차량만 아니면 갈 수도 있는데 멋진 곳이 너무 많다 보니까 못 갈 것 같습니다. 일단 끝까지 가보고 시간 보고 결정하겠습니다. 산행을 하실 분은 여기 이 장소를 꼭 들릴 겁니다. 여행하실 분은 출렁다리만 구경하지 마시고 조금 힘들더라도 여기 오셔서 이 풍경을 꼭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 멀리 보시면 전망대가 보이죠. 저 전망대도 가보셔서 저 풍경을 마음껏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대바위에서 내려오는 길은 매우 어려운 길입니다. 앞에는 출렁다리죠. 출렁다리를 지나서 저기 끝 전망대까지 가겠습니다. 출렁다리 전 협곡입니다. 특히 이쪽 벽이 굉장합니다. 여기 출렁다리는 이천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에 준공되었네요. 길이가 사십사 미터고요. 폭은 일 점 오 미터입니다. 어, 저 바위 어마어마합니다. 여기는 제가 내려왔던 곳이죠. 이 거대한 암벽, 아, 정말 멋집니다. 저기서 보는 경치도 좋고 여기서 보는 경치도 좋고. 이제 삼백 미터 가면 전망대가 나옵니다. 마지막 전망대라고 할 수 있죠.
With each other, with each other.
이제 전망대 다 왔나 봅니다. 저는 전망대 갔다가 여기로 와서 이쪽 방향으로 해서 연화항으로 갈 예정입니다. 마지막 전망대 맞네요. 아우, 뾰족뾰족 솟아오른 것이 주상절리처럼 쭉 층층이로 쌓여 있습니다. 반대쪽은 숲에 가려 제대로 된 모습은 보여주지 못하지만 이 풍경도 저 멀리 있는 섬과 어울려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다시 갈림길에 왔습니다. 전망대, 저는 이쪽으로 아까 이야기했었죠. 내려오니까 고요하고 아늑한 몽돌 해변이 나옵니다. 물은 정말 깨끗합니다. 어디선가 미역 냄새가 많이 나네요. 이제 동두마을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간이매점이 있네요. 동두연화 버스 정류장입니다. 만약 버스를 이용하실 분은 연화마을 버스라고 되어 있죠. 여기 전화하시면 기사님이 받으실 겁니다. 마을버스 사장님께 전화를 하니까 조금만 기다리라고 합니다. 동두항에서 마을버스 타고 연화항으로 왔습니다. 우도 갔다가 여기 오기에는 시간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마을버스 타고 왔고요. 배 시간도 다섯 시 오 분에서 세 시 오십 분으로 변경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산행 중 만난 분께서 배가 우도에 들렸다가 여기로 온다고 합니다. 우도에는 네 시 오십 분인가 오십오 분에 정박을 한다고 하네요. 그러면 차라리 연화항까지 버스 타고 왔다가 우도에 있는 끝섬, 구멍섬을 구경하고 우도에서 배를 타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연화도 용머리 해안 정말 좋았습니다. 거기 구경한다고 <laughs> 시간 많이 지체됐죠. 사실 저는 연화도를 정말 오래간만에 왔습니다. 오랜만에 오니 모든 게 다 새롭게 느껴집니다. 그럼 다음 산에서 뵙겠습니다.
Do you recall when we were young?